영어는 뉘앙스를 살려서 사람처럼
매너 있게, 고급지게, 모던하게.
에일린의 뉘앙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일린 쌤의 수업을 사 개월 정도 듣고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오게 된 신하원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 공부 이외에는 영어 공부를, 특히 회화 공부를 어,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는데요. 어, 물론 외국인들과 이야기하는 데에는 무서움이 많았고 또 같이 놀 자신 또한 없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곳저곳 학원을 돌아다니며 상담을 받다가 어, 엄청난 예, 럭키죠. 에일린 쌤을 만나게 되었고 선생님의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과 공부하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생겼고, 물론 그 결과로 호주에 와서 친구들도 사귀었고 일도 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에일린 쌤의 수업을 듣지 못했더라면 지금 호주에 와서 칠 개월 동안 잘 버티면서 살 수 있었을까요? 에일린 쌤은 진짜 학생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챙겨주시며 현지에서 잘할 수 있는 표현은 물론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매너 있는 영어를 통해 저 또한 호주로 와서 면접에 수월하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약 진짜 에일린 쌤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정말 상상도 하기 싫네요. 에일린 쌤의 뉘앙스는 정말 최고입니다. 제가 한번 호주 멜버른의 어, 풍경을 보여드릴게요.